쏴 o I 든 쏘라고 이모 o 가꽤재 I go. Doctor, doctor, d o 미안하지만 난 지금 가야 돼. 아! 아이고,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? 갑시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다친 것 같군. 하지만 계속 갈수 있어. 안돼. 아! 그거 알아? 대부분의 시험 결과가 완벽할 정도야. 그렇죠. 네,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실례합니다. 그렇죠. 오래 버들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안돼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미안하지만 난 지금 가야돼. 실례합니다. 안녕하세요. 꼼짝마! 그거 가져와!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군. 실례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또한놈 잡았다. 이번 사고를 일으킨 놈을 내가 직접. 안녕하세요. <웃음> <웃음>